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전면 허용. 정부는 내수 진작이라지만 제주는 이미 중국의 섬이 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한국 정부는 중국 단체 관광객의 무비자 입국을 내년 유월까지 전면 허용했습니다. 명분은 내수 진작. 하지만 현실은 제주도 땅, 서울 아파트, 군사보호구역 인근까지 중국 자본이 한국 영토를 잠식하고 있습니다. 길거리 대변, 무단횡단, 노상흡연, 음주운전. 기초질서 파괴와 문화 충돌은 이미 도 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규모 무비자 입국까지 허용하겠다고요? 미국, 캐나다, 호주 등 선진국은 중국 자본의 부동산 침투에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관광객 명목으로 중국인 장기 체류 부동산 매입 경로를 활짝 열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내수 진작이 아니라 국토보호입니다. 중국인 무비자 입국 이대로 계속 방치하시겠습니까? 중국을 위한 나라인가? 대한민국인가 선택은 국민의 몫입니다. 중국인 무비자 괜찮은지 댓글로 의견 주세요.